오늘은 이제 17장 한번 보시죠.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6개월 정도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은 지금 그리스에 있는 동네 아닙니까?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를 로마 사람들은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 영토의 심장과 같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영토의 심장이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는 항구 도시이고 굉장한 국제적인 도시였습니다. 로마를 대신한 큰 도시였어요. 이곳에 가서 바울이 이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1절 한번 봐보세요. 바울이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바울이 이제 관례대로다가 어느 지역에 가든지 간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먼저 유대인들, 그리고 또 거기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한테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중에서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2절 한번 봐보세요. 뭐라고 그러냐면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3주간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어제 보았지만 빌립보에서는요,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감옥에도 갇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강가에 가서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나서 그렇게 전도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런데 데살로니가는 상당히 쉬웠습니다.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3주간이나 말씀을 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보다 훨씬 더 데살로니가에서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그런데 이 3주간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제 강론하다는 뜻이 굉장히 중요해요. 강론하다. 우리가 생각할 땐 강론하면요, 선생님이 나와서 1시간 2시간이고 계속해서 칠판에도 뭘 써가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강론하다의 뜻은 뭐냐면 질문하고 응답하다라는 뜻이에요. 질문하고 응답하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질문하고 그것에 대해서 최대한 정성을 다해서 질문에 답을 해준 것이 바울의 강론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하고 응답하는 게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교회에 정말 모델로다가 잘 자리 잡았다고 생각해요. 제자반 모임이 그렇습니다. 제자반 모임을 통해서 오늘 내가 들었던 말씀을 서로 나누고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질문해보고, 그러면 그것을 나한테 오늘 어떻게 적용할 수 있고, 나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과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질문하고 나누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교회 하브루타라는 책인데요. 이 책이 얘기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이 어떻게 교육하는가 봤더니요, 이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용을 먼저 파악한답니다. 본문의 뜻이 무엇인지 잘 파악하고 등장인물들의 감정과 시대 배경들 또한 생각해 본다 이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명령과 성품과 하나님의 기대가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고를 확장하는 능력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자신의 생활에 그것을 확장하는 겁니다. 본문 내용이 자신의 삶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표현 전달 능력을 키우는데 이게 다 질문과 응답입니다. 표현 전달 능력을 키운다는 얘기는요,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실천하기로 결심한 것을 내가 생활 속에서 적용하고 있는가, 이렇게 계속해서 질문하고 응답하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교육 방식입니다. 그것을 하브루타라고 하고 굉장히 그것이 현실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죠. 이렇게 강론했어요. 강론만 한 게 아닙니다. 3절 말씀 봐보세요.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어떻게 가르쳤느냐 이건데, 뜻을 풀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뜻을 풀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뜻을 푸는 것이 무엇이냐면 설명하고 확증한다 그 말이에요. 설명하고 확증한다. 설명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왜 예수라고 하는 나사렛에서 태어난 목수의 아들 예수가 유대인인 우리들이 수천 년간 기다려왔던 우리의 메시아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의 왕, 해방자, 하나님의 아들인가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것은 설명하는데 바울은 아주 훈련이 잘 된 사람입니다. 많이 배운 사람이고 정말로다가 정확한 말과 진실한 말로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확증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의 부활을 우리의 언어로다가 설명하겠습니까? 그것은 자기가 체험해야 돼요. 자기가 경험해야 돼요. 자기가 확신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하고 확신하는 것을 동시에 하면서 바울이 뜻을 풀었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강론하고 뜻을 풀어서 성경을 계속해서 3주간 성경 부흥회를 하고 6개월 동안 있으면서 가르치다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성장하는 거예요. 그 열매를 한번 봐볼게요. 자, 4절 말씀 봐보세요. 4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그리고 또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구원함을 받았다. 이 상류층 여자들이 구원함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구원함이 그 사람들을 끝나겠습니까? 아니죠. 자기 남편들과 자기 가정의 얘기가 될 것 아닙니까? 이제 부인들한테 전도와 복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가정과 남편들이 믿는 것은 시간 문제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적지 않은 열매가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데살로니가 교회가요, 어떤 칭찬을 받냐면, 이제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보면 믿음의 소문이 자자한 교회였다. 믿음이 더욱 자라고 서로 사랑함이 풍성했던 교회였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였다. 그렇게 얘기하죠. 이제 이렇게 데살로니가에서 아주 정말 큰 사역을 하고 나서 베레아를 거쳐서 아덴으로 갑니다. 이제 16절 한번 봐보세요. 16절에 가서 보니까요, 바울이 사실 아덴에 간 것은 왜 그랬냐면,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에서 말씀을 전하지니까 깡패들이 일어나갖고 막 그냥 치고받고 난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약 73km 정도 떨어진 베레아로 갑니다. 근데 베레아 사람들은 너그럽고 성품이 좋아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그랬어요. 이때 이제 상고했단 말도 중요합니다. 상고했다는 말은요, 찾아본다 그거예요. 찾아본다. 요즘식으로 가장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거나 우리가 어디를 가다가 핸드폰 없으면 큰일 나는 줄 알죠? 이게 찾아보는 거예요. 이게. 예. 근데 우리는 핸드폰이 없으면 큰일 나는 줄 알지만 하루 종일 하루에 성경 한번 안 찾아보는 것을 큰일 날 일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상고하다는 얘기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이 과연 나에게 참인가, 이 말씀이 오늘 나의 상황에서 정말로다가 사실인가, 나는 말씀을 찾아야 되는가, 이렇게 말씀을 뒤적뒤적하고 성경을 뒤져보는 거, 이게 상고하는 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바울이 계속해서 가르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베레아까지 쫓아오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 그 깡패들이. 그래서 선생님 여기 있으면 이제 큰일 나겠습니다. 아덴으로 가십시오 해갖고 아덴으로 피신해 와 있는 상황입니다. 제발 거기서 지금까지 고생했던 거 조금 놓아놓고요, 좀 쉬고 계셔요. 그렇게 해서 제자들이 배려차 바울을 아덴으로 보낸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거기 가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다가 시간이 좀 남아서 아덴 도시를 구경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17절, 16절 다시 한번 봐보세요. 그 성에 무엇이 가득하다고요? 우상이 가득한 것을 봤어요. 아이고, 이거 어떡합니까? 안 봤으면 좋은데. 아덴이라는 동네 여기까지 한 270km 정도 배를 타고 왔는데 안 봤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도대체 이 우상이 얼마나 가득한가요? 한번 보셔요. 22절 말씀 봐보세요.
내가 너희를 보니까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이 말은 좋은 말이에요. 좋게 얘기해서 종교심이 많은 거고요. 너희들은 완전히 미신적이다. 너희들 완전 우상에 쩔어 있다. 예, 이 얘기입니다. 23절, 심지어는 어떤 일도 있었죠. 알지 못하는 신에게로 라고 써져 있는 제단까지 있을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우상이 많았는지 알겠죠. 아데네 광장에는요, 이런 신전만 해서 300개 이상이 있었답니다. 아데네 전체 도시에는요, 한 3만 개 이상의 우상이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지금 현실에서 우리는 우상이 없을까요? 우리도 우상이 많습니다. 요즘 아이들한테요, 너희들 커서 뭐가 되고 싶니? 그러면 부자가 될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요. 부자가 된다고 그래요. 부자가 직업이 됐어요. 너희들 또 뭐가 되고 싶어? 그러면 건물주가 된답니다. 우리 딸이 건물주가 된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 그 얘기 듣고요, 얼마나 얼마나 우리가 마음에 격분합니까? 아, 그래, 너는 꿈이 크구나, 그렇게 얘기해야 될까요? 아이들이요, 누군가를 돕고 의미 있게 살고 사랑을 나누고 살고 이런 꿈을 꾸는 게 아니라 부자가 되고 싶다고 하고 건물주가 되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우상들, 돈 우상, 맘몬 우상, 편리 우상, 여행 가는 거 좋아하는 우상, 돈 펑펑 쓰는 거 좋아하는 우상, 돈이면 최고라는 우상. 한국에는요 또 우상이 있는데 대학교랍니다. 대학교. 불교, 유교, 무교가 아니라 대학교래요. 좋은 대학 가면 직장 잘 잡고 편하게 살 수 있다. 이게 대학교가 우상이 되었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서는요, 중독의 우상도 있습니다. 예. 우리 안에서는요, 성형의 우상도 있고요, 우리 안에서는 스펙의 우상도 있고 어마어마한 우상들 속에서 살아가는데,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느끼면서 살아가면서 시대가 그러하니까 별 수 없다 이렇게만 생각하니, 아니면 이걸 가지고 마음에 격분하고 이걸 가지고 마음에 슬퍼함이 이걸 가지고 기도할 제목이 생기고 이러하는가, 한번 우리 안에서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7절 말씀 봐보십시오. 마음에 격분했다고 그랬는데 이 격분하다는 얘기가 16절에도 나옵니다만은 어떤 뜻인가 봤더니요, 히브리어를 그리스 말로다가 바꾼 것이 70인역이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근데 이 70인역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질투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 질투가 누구의 질투입니까? 하나님의 질투입니다. 하나님의 질투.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에서 어떤 얘기가 있냐면요. 너희는 우상과 형상을 만들지 말아라. 하늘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땅 위에 어떤 것으로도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고 절하면 내가 자손 3, 4대까지 벌을 주겠다. 그리고 또 뭐라고 그러냐면, 만약에 너희가 나를 섬기고 내 계명을 지키고 정말로 나한테 순종하고 섬긴다고 하면 천대까지 은혜를 주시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질투하는 하나님의 마음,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쫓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천지를 만든 주인이 나인데 그 천지를 섬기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이건 하나님이 생각할 때 제가 하나님이라면 이것들은 완전히 나한테 배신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이것들이 왜 이렇게 하는가를 보면서 가장 가슴 아파할 수 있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질투하시는 마음이란 말이에요. 이 질투하는 마음을 격분하다, 이렇게 표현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상에 대해서 말입니다. 아이들의 정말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격분하고 긍휼히 생각하고 애정을 가지고 그들에게 다시 강론하고 뜻을 풀어서 상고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도하고 있는가? 이 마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격분하는 마음, 하나님의 질투하는 마음, 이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더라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변론을 시작합니다. 17절. 회당에서 유대인과 또 장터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했습니다. 18절 한번 봐보세요. 에피쿠로스와 그리고 또 스토아 철학자들이 나옵니다. 이 바울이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자들과 만나서 변론하고 쟁론하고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에피쿠로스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떤 사람이냐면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목표는 고통이 없는 것이다. 몸에는 고통이 없고 마음에는 불안이 없는 것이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쾌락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중에 오늘 새벽에 예배를 같이 드리는 우리들 중에 누군가는 연로하신 아버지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오늘 내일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몸에 고통이 없을 수 있습니까? 마음의 평화가 늘 있게 마련입니까? 그것을 위해서 쾌락을 즐기면 고통이 없고 쾌락만 쫓아가다 보면 마음의 평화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바울은요, 몸에 고통이 있었어요. 마음에 불안이 있었어요. 고난과 매맞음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걸로 나는 인생의 주인 하나님을 찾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스토아 철학자들은 뭐라고 그러냐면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성과 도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성과 도덕의 문제로 부활이라고 얘기하는 신비한 현상이 설명이 됩니까? 우리가 죄 때문에, 어둠 때문에 항상 괴로워하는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죠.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이제 한번 들어봐요. 그 사람들과 같이 계속해서 쟁론하면서 너희들이 생각하는 인생, 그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인생에선 다른 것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저랑 같이 24절 한번 볼 거예요. 바울이 그리스 철학자들과 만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이 모르는 게 있다. 너희들이 모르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이시다. 하나님은 너희들이 300개나 되는 아덴 광장에 300개나 되는 우상 신전을 만들었지만 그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전에 계시는 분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25절 봐보세요. 그 하나님이 신전에 있는 우상신들이 사람의 손으로 갖다 바치는 것을 먹고 사는 그 신들하고 다르다. 하나님은 뭔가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우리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25절 후반부 한번 봐보세요. 25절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아멘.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 호흡을 주시는 분이다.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쟁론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변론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27절, 우리 인생이 뭐냐? 우리 인생이 뭐냐? 쾌락이냐? 도덕이냐? 이성이냐? 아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더듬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발견하는 거다. 하나님을 더듬고 찾고 발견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해요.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하는가 보세요. 27절 후반부. 이제 예수님에 대한 얘기예요. 그분은 우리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다. 우리는 그분에게서 멀리, 그분은 우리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고 31절.
뭐라고 했냐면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그 정하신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정하신 분, 멀리 계시지 않는 분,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 분, 우리에게 다가오신 분, 우리가 더듬어서 찾을 수 있는 분, 우리가 볼 수 있는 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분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해결하시고 우리의 아픔과 질병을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분이시다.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인가? 31절 다시 한번 봐보세요. 정하신 사람이다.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과 예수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도 그리고 또 오늘 아덴에서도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이 그 지역에서 어떻게 전도했는가, 어떻게 복음을 선포했는가를 봤어요. 강론했다 그랬어요. 강의하는 거 아닙니다. 자기 혼자 다 말하는 거 아니에요. 묻고 질문하는 거. 우리가 제자반에서 나눈 것이 그래서 묻고 질문하는 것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우리 가정으로, 우리 자녀들한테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강론하다는 뜻입니다. 또 그리고 뜻을 풀었다고 그랬어요. 설명하고, 설명할 것은 설명하고, 경험한 것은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과연 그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말씀을 상고하고 말씀을 찾아보는 교회. 그런 교회가 바울이 세웠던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아덴의 교회였습니다. 아덴 교회에서는 인생의 진짜 목적이 뭐냐? 인생의 목적은 도덕과 이상과 이성과 쾌락이 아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더듬는 것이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발견하는 것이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소생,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의 성과가 된다. 하나님의 결과가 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